E P D N. DEUS Nim. Duo Ha Sil two entry.
오케이, 데드님하고 듀오. 데드님하고 듀오 처음인 것 같은데? 아, 그러면은 데메를 안 할 수가 없지.
네 배가 아깝겠군.
빠밤빠밤.
아, 오랜만입니다, DEUS님.
네, 반갑습니다.
더블 entry 듀오로 가보시죠.
가자 가자 가자. 자, 들어가자.
보네.
정말.
소감 보소.
DEUS님, 엠비티아이 I죠?
아, 저 완전 아니죠. <laughs> 저 절대 이 로, 이 로는 안 보이지 않나요?
정말 I 같으세요.
아, 저는, 아, 말을 못하겠어요.
게임 플레이는 개테토인데.
<laughs> 데드님은 E예요?
Can be?
저도 I예요.
네, 뭔가 I일 것 같아요. E 같은 I, E 같은 I.
예?
<laughs>
You need me small, no?
이드 또?
No A?
I close, close.
A clear.
어이.
One mid, one mid.
아하.
I get dashing, get dashing.
Two more, two more.
오, nice.
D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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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
또 해봐.
In my face.
오!
Hey!
저, 저 떼긴 하네.
<laughs>
그러니까 이거를 맨날 내가 죽은 거 아니야. 어?
아, 그쵸, 그쵸.
Ready?
Nice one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One here.
간다! 전기 충격!
그래서 우와!
One H P, one H P.
우와! 근데 진짜 보법이 다르다. Heaven에 딱 있습니다.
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, later, later.
탈출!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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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러시, 에러시.
I go fast, I go fast.
왜래, 왜래. Come, come. 백, 백, 왜래.
스파이크가 떨어져.
All there, all there.
스파이크 설치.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Oh, nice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디. 아, 이거를 역전을 당하네. 아.
간다! 간다! 찌릿할 거다! 지름길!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저 새끼 뭐야 어딨어?
<laughs> 그니까.
하나 죽었고.
아니, 사지로 쏘는 게 이렇게. 네, 실루엣 보였는데.
가만히 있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저거 제자리로 올까봐 저 aim을 저기 된 거구나. 다른 저기 한 거였네. <laughs> 뭐야. <laughs> 뭐, 뭐라 하는 거 같아. 아우.
Why is B main? Why
비토 하프.
변, 변명 아닌 변명 하나만 변명 아닌 변명 하나만 해도 될까요?
예, 일단 들어볼게요.
DEUS님 지나갈 때 적 나왔어요. 그래서 시야가 가려졌어.
Maybe.
아, <laughs> 아 이건 제가
Why is B main?
응.
리플 보겠습니다. 여기 살짝 peeking해서 있으면은 포사티.
아, 오케이, 한번
With the B main.
간다! 눈 깜짝한.
Close, close. Push you, push you, push you, fake.
재장전 중.
됐어. 비토 좋아 죽던데요, <laughs> 포사였나?
해봐. <laughs> 바로 무릎에 나오던데?
<laughs> 오, 바로 티피 반응하는 거 봐.
입니다. 어떻게 이번에 A 궁 써드릴까요?
야, 오른쪽 시원하게 박죠.
오케이, 공대기 할게요, 여기.
스파이크.
아.
아, my bad.
한 번에 한 놈씩. 간다.
아, 파.
남았습니다. 가자. 바닥나.
What?
가만히 있었는데.
그럼 이만. 즐거운 거 맞지?
Can me, can me, 대락.
가자 가자.
I don't smoke.
One more, two more, two more.
A 지점 적 다수.
Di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ne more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어이.
오. Look you.
와, 비토 저 족같네.
I go go to.
아, 이 스킬 뭐 별걸 다 먹던데요, 진짜로.
남았습니다. 적 발견.
C T C T.
와,
이렇게 다 처먹는 거야, 저거? 어?
거의 뭐, 예.
거의 뭐, 뭐요. 제, 저 언급할랬죠, 방금. 먹는 것 때문에.
아, 아니요.
솔직히 말해서. 근데 안 친해서 지금 말 안 한 거잖아요, 지금. 그죠? 좀 더 친해질 필요성이 있어서.
아, 친해져도 될까요?
<laughs>
좋네.
받아라! 가자, 가자!
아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
하나 터치!
느릿하고 좋네.
아, 기억되나요?
불을 세워줘!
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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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!
Three.
아, 이거 피했어야지.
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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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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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Four.
아니, 그 범위가 안 뜨니까.
헛소리 집어치우고 개선인 놈들이.
범위가 바닥에 뜨잖아요. 바닥 보면 되는데. 어피 플리즈.
아니, 그, 근데 바로 터지잖아요. 그거 뭐, 미안.
Thank.
나, DEUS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, 혹시?
뭐 이십 중반입니다.
저 후반이거든요, DEUS님?
아, 그래도 그, 까비. 쓰리, 요루 클로브 페이드.
Nine,
씨발, 아, 점프 왜 했지?
한 명 찾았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맞았.
나왔다고 올.
요.
nine.
죽는 법도
아, 이거 삼십 가기 전 last dance인데요?
어떻게든 치라고!
<laughs> 잠깐만, 내가, 내가?
나 좀 도와줄 사람?
내가?
아, 예.
<laughs> 장난?
<laughs>
나는 삼십 대도 이 실력일 거야.
아, 예, 그렇겠죠. <laughs>
나는 이 physical과 반응을 하는 사람이 아니야. 나는 이 aim과 이
봐.
널 위해 준비했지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어이.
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잘 있어. 어이.
재미있었어? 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쳤네.
볼 수 없을걸?
가버려!
<laughs> 응, 부채질.
어디
찌릿할 거다. 어딜 감히!
와.
탈출!
Yeah, sure, yeah, sure.
놈들을
Eh, the one more push, one more push.
여기는
내장자! 충전이 필요해. 세 명째야.
Uh, fuck.
이쪽이야.
Go away, go away, bro.
간다. 탈출!
Ay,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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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
아, 투투투투. 아, 씨발, 딱 들켰네. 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Oh, oh!
오!
Nine.
오호, 못 봤는데, 이거, nice.
지지.
Nice.
공격팀.
아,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
혹시 성의를 좀 붙여서 말해줄 수 있나? <laughs> 전혀 재미없어 보이.
<laughs> 아, 진짜 완전 재밌었어요. 빠이요.
바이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